오늘 수장절의 축복이라. 수장, 수장절의 축복 속에 있는 성도입니다. 수장절의 축복 속에 있는 성도. 오늘 추수 감사주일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수장절이 뭐라, 오늘 보니까 어, 십육 절 어, 하반절에 있죠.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수장절은 뭐냐? 저장한, 곡식을 저장하는 것을 감사해서, 곡식을 어, 창고에 거둔 것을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럼 요즘은 이제 추수감사주일이라 이렇게 에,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어, 여러분은 한 주간 동안 어, 어떤 시간표에 있었습니까? 어떤 시간표? 어, 저번 주에 성령의 역사 속에서 사단에게 속지 말자고 그랬는데, 아, 한 주간 여러분이 사단 얼마큼 꺾었습니까? 완전히 꺾었습니까? 아니면 당했습니까? 아, 속았습니까? 안 속았죠? 아, 여러분 여기 오신 건 안 속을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오늘 한 주간은 <clears throat> 이제 최고로 수장절의 축복 속에서, 한마디로 말하면 간, 예, 수장절의 축복 속에서 한 주간 동안 뭐하냐? 감사가 최고로 회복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냥 수장절의 축복은 뭐야? 알고 나면 감사밖에 없는 거예요. 예. 천국 백성인데 뭐 감사밖에 더 있습니까? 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 될 수 있으면 간단하게 빠르게 할 거니까 정신 딱 차려서. 에, 왜냐, 오늘 세례식도 있고 또 성찬식도 있습니다. 어, 다른 교회에서는 이렇게 세례 성찬 앞에, 세례식은 앞 주간에 하고 그 다음 주 주간하는, 어, 그 다음 이제 우리 추수감사나 어, 절기를 지키는데, 우리 임마누엘한빛교회는 처음부터 그냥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어, 내년부터는 좀 나눠야 되겠다. 미리 한 주, 저주에, 전, 어, 전주에 세례하고 이제 절기 예배 때는 어, 성찬식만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많이 늘어나가지고, 에, 저분들 이제 예전엔 적으니까 얼른 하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많아갖고 이제, 에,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내년부터는 나눠서 할 테니까 올해만 그냥 하겠습니다. 에, 시간이 조금 가더라도 잘 이해하시고 은혜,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서론으로 <clears throat> 먼저 어, 분명히 예, 분명한 건 있습니다. 분명한 건 누가 뭐라 그래도 예? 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예. 누가 그러대요? 아, 요즘 내가 하나님 살, 하나님 난 안 믿어. 아, 하나님 안 믿어져. 아, 난, 난 됐어. 난 하나님 안 믿을 거야. 예전에 교회 나왔는데, 예전에 교회 나왔는데 요즘 그런데 나 하나님 안 믿어. 필요 없어. 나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아. 지금 내가 얘기하라 그랬어요. 음, 그럼 그건 네 생각이고, 어, 네가 아무리 그래 말해도 하나님 살아계셔. 어, 그 언젠간 네 생명을 가져가는 분이 하나님이야. 어, 걱정할 거 없어. 괜찮아. 아무리 우겨도. 예. 온 지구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안 계신다고 우겨도 하나님 계십니다. 예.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위 사람들이 하나님 안 계신다고 아무리 우겨도 괜찮아요. 그럼 그 사람 생각이고. 어, 왜? 언젠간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있다고 그랬어요. 한 번 죽는 건 정한 거죠. 아, 죽어요. 오백 년 살다 죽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한 오백 년 살다가 죽기를 바란다. 왜? 그때 가서 하나님 볼 거니까. 오백 년. 어? 오백 년 너무 짧나? 아, 그럼 한 천 년 살아라. 한 천 년 살다가 가서 하나님 봐라. 어. 왜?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어요. 아무리 내가 본 지금까지 아무리 훌륭하고 멋있고 막 뉴에이지 영화 막 나와도 다 죽더라고. 예, 죽어요. 왜 그러냐? 예, 하나님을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심을 여러분 그냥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 영이신 하나님이 인간을요 어떻게 영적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뭔 말이냐? 인간이 영혼이 있는 존재로 만들었다. 그러니까 인간만 뭐가 있느냐? 영혼이 있어요. 아무리 강아지가 아무리 이뻐도 영혼이 없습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예. 그래서 잡아먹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해도 괜찮아요. 예. 아니 집에서 키우는 거 말고 똥개 괜찮아요. 돼지도 그래서 먹는 겁니다. 요즘은 돼지도 방에서 키우대요. <laughs> 다 그냥 왜? 영혼이 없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영혼이 있는 존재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 영적인 존재는 사람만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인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야 행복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 만나는 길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내어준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완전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길입니다. 절대 없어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속지 않기 바랍니다. 다른 말에 속지 마세요. 우리 또 세례 받는 분들은 특히, 예, 다 세례 받은 분들은 속지 말고, 예, 제가 보니까 올해가 최고 축복의 세례 같아. 아, 물론 지금까지 다 세례해왔지만 십구 주년, 야, 다르네. 예, 최고 축복. 아시겠어요? 다른 말에 속지 마세요. 예, 아, 하나님 어머니 있다. 거짓말입니다. 예, 거짓말이에요. 유일한 길이, 완전한 길이, 영원한 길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게 성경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약속한 거예요. 아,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는 증거로 어떻게 했다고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영접하면 어떻게 돼요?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영접하면, 알겠어요? 영접하는 순간 영생의 축복, 자녀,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 그 영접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말하면 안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분명히 안 믿으면요. 안 믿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자녀 아니에요. 안 믿으면 영생을 못 얻었어요. 틀림없어요. 제 얘기가 아닙니다. 네. 하나님 말씀에 분명히 안 믿는 사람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니까 죄와 허물로 그냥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다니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예? 예. 한마디로 간단하게 말씀이 잘 이해 안 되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운명 사주팔자 가운데 그대로 잡혀서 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떻게 사느냐? 삼 절에 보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 그 진노 가운데 사는 거예요. 진노 가운데. 늘 열받는 가운데 사는 거예요. 늘 불안, 초조, 염려, 갈등 속에 사는 거예요. 그게 진노의 자녀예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해요? 예. 영생이 없는 사람은요, 그렇다니까 조금만, 조금만 이게 가시 찔려와요. 막 신경질 확 내잖아요. 안 냅니까? 아, 너무 착해서. 안 내고 살았습니까? 안 믿었을 때? 참, 그런 분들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왜? 틀림없이 빨리 암 걸려서 죽을 거예요. 틀림없어요. 막 내가, 아니, 안 믿지도 않은데, 영생도 이, 믿지도 않는데, 진짜 너무 착한 사람 있잖아요. 그걸 여러분 확인해 보라니까. 아, 착한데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세상 사람들도 그래요. 이거 독한 것들은 이것들은 죽지도 않아. 와, 착해갖고 조금 더 살아야 되는데, 와, 아깝게 암 걸려서 가버려. 왜 그러냐? 너무 착하니까. 예. 왜? 진노의 자녀로서 열받고 살아야 되는데 그 열을 착 싸고 싸고 싸니까, 예, 암 걸려서 빨리 가는 거예요. 비교적 빨리. 안 믿을 바에는요, 안 착한 게 나아요. 예. 믿으면 착해지는 거고. 왜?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불안할 게 없어요.
에, 목사님 믿는데도, 에, 믿는데도 왜 그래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에, 교회 다니는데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에, 옛날 체질이 남아있어서 그래요. 옛날 체질이. 목사님 나도 남아있는데 성도는 집사님 얼마나 많이 남았겠어요. 괜찮아. 그러니까 변해가는 중이구나. 아멘? 이해됐어요? 이해? 변해가는 중이라. 예. 너무 또 오랫동안 변하면 안 되죠. 어느 정도 되면 완전히 변해야지. 예. 제가 볼 땐, 저를 볼 땐 내가 많이 변했다니까요. 뭐 내가 불신자였다. 그러면 아마 예, 진짜 예, 말, 말 끝. 이제 이게 축복이라. 여러분 에, 그걸 잘 알아야 돼. 영접 안 하면요 그대로 있다니까. 그럼 결국은 결국은 어떻게 해요? 그 영혼이 이 땅에 살다가, 이 땅에 오백 년 살다가 떠나는 날 그 영혼이 어쩔 수 없어. 영원한 지옥에 가는 거예요. 그것 가지 말라고 하나님이 야, 영원한 지옥 가지 마. 사람의 몸으로 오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요. 완전히 다 뭐예요? 다 해결하시고 뭐 하는 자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주신 거예요. 그럼 네 영혼 지옥 가지 말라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사랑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속에 혹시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다면 오늘 영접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세례받는 분들은 특별히 진심으로 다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내 육체 속에 영접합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심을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에게 역사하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쓰임받는 자녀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시간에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뭐 어떻게 됐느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성령으로 성령께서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약속했습니다. 뭐라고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니까 모든 것을 뭐 하느냐? 생각나게 하시고요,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주신다고 그랬느냐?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그랬어요. 평안. 뭘 준다고? 평안. 여러분, 평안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니, 평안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평안이냐? 이 평안은 하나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않아요. 알겠어요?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에요. 여러분, 문 확 왔을 때, 아니, 세상이 주는 평안 말고 하나님 주신 평안을 딱 얻으면요, 어떻게 되냐? 힘 생긴다니까. 어떤 힘이냐? 성령의 힘, 하나님의 힘. 그 힘은요, 아무도 못 말려요. 아무도 못 막아요. 알겠어요? 그럼 왜 그러냐? 그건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역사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장절의 축복을 누려라 그랬습니다. 수장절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서 한 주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새 절기를 지켜라 그랬어요. 자, 오늘 수장절, 수장절의 축복을 지키는데 먼저 그럼 왜 수장절을 지키느냐? 세 가지 절기를 지키라고 그랬습니다. 첫째, 유월절. 두 번째는 맥추절. 오늘 세 번째 수장절. 자, 맥추절은요, 아니 수, 유월절은요, 유월절은 무교병인 무교절이라고도 합니다. 무교절. 무교는 뭐냐? 아, 빵을 만드는데, 빵을 만드는데, 뭐예요? 그걸 뭐라 그러죠? 어, 소다. 그걸 뭐라 그러지? 예? 예, 이스트를 넣지 말고 만드는 거 아니야. 무교. 없는 빵이야. 이스트가 없는 빵. 그 이스트를 넣으면 금방 쉬니까 그거 없는 빵을 만드는데 왜 만들어서 준비해야 되느냐? 예? 유월절. 유월절을 지켜라. 그 말은 뭐야? 그것은 애굽에서 나온 것을 기억하라. 애굽. 애굽이 노예거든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되는 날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이라.
예. 유월절이 뭐냐? 넘어갔다는 거죠. 넘어갔어요. 뭐가 넘어갔어요? 이 양의 피 바른 날, 양의 피를 바른 집은 그날 저녁에 넘어갔어요. 뭐가? 죽음이 넘어갔어요. 죽음이 애굽에 싹 깔렸는데 양의 피 바른 집만 그 죽음이 넘어갔어요. 유월 넘어가 버렸어요. 여러분, 뭔 말입니까? 그래서 구원받았다 이 말이야. 에? 애굽에서 구원받았어요. 무슨 말입니까? 유월절은 의미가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의 피를 바른 날. 말을 말하면, 다시 말하면 아까 얘기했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여러분의 모든 죄와 저주에서요, 뭐 했다고요? 해방받았습니다. 해방된. 이게 유월절이에요. 구원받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맥추절입니다. 이 맥추절은 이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는 동안에 광야에서 농사를 지었어요. 그래서 첫 곡식을 얻었는데 첫 곡식을 얻은 것을 감사한 거예요. 해방받아가지고 광야길을 가는 동안에 곡식을 얻었다니까. 네. 어떻게 광야에서 곡식을 얻을 수가 있냐? 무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있는 삶이라 이 말이에요. 맥추절은 뭐예요? 어떻게 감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감사하는 거예요. 자, 오늘 그러면서 수장절을 지키라 그래. 수장절. 수장절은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이 연말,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곡식을 창고에 들인 걸 말하는 거예요. 그 얼마나 감사합니까? 일 년 농사를 다 졌는데 농사를 거둬가지고 창고에 들인 거예요. 어떤 의미를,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바로 이 땅에 이제 살다가, 이 땅에 살다가 우리가 천국 창고에 들여지는 걸 말하는 것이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 창고에. 이 수장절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수장절 지키면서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면서 아, 일 년 동안 내가 농사를 져가지고, 에? 하나님이 농사를 잘 져줘갖고 이제 많이, 에? 곡식을 많이 거두니까 아이 감사하네. 너무 감사하네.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이것도 있겠지만 그런 의미보다 오늘 일 년에 한 번씩 드리는 이 추수감사절, 수장절에 예배를 드리면서 뭐 해야 되느냐? 아, 내가 이 땅에서 이제 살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창고로 가는구나.
이해됐어요? 이 땅에 몇 년, 일 년 농사지만 이 땅에 몇 년 살지 몰라요. 이십 년, 오십 년, 뭐 백 년, 아까 얘기했는데 뭐 죄송합니다. 한 여러분 오백 년 사세요. 한 오백 년 살다가 이제 어디 가냐? 천국 창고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오백 년 동안 수장절을 지키다가 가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아, 싫은가 보죠. 그럼, 그러면 이백 년만 합시다. 이백 년만 지키다가 수장절 천국 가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아멘. 또 힘이 안, 그럼 좀 더 내려. 한 백오십 년 살다가 수장절 천국으로 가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래도 한 백오십 년 다 살고 싶어 하시구나. 그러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장절이 추수감, 그러니까 뭐 갈 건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오늘 이제 세례의 축복입니다. 오늘 수장절의 축복 속에서 있는 거고, 세례의 축복 속에 있는, 자, 세례는요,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뭐 할 때 이미 이제 영접할 때 그 영이, 영혼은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축복을 받게 되었어요. 맞죠? 그럼 세례는요? 세례는 지금 이제 세례는 말 그대로 물로 세례를 받는 거예요. 물 세례. 자, 이 물 세례는요, 뭐 하느냐? 세례 받는다는 것은 뭐, 뭐, 뭡니까? 여러분, 세례하는, 세례 받는 건요, 이게 선포하는 거라니까요. 증거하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도, 물론 하나님 앞에서 이 영적으로, 이건 영혼이 영접할 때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았지만, 말씀을 통해서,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이 이미 인치셨어요. 근데 마찬가지로 물세례도 마찬가지. 하나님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뭘 선포해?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두 번째, 마귀 사단 앞에서. 사단 앞에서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아니, 구원받았습니다. 아니지. 구원받았다. 짜샤. 에? 사단 앞에서는 내가 구원받았다. 이제부터 니는 이제 더 이상 나를 건들지 못한다. 다 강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 증인들 앞에서 내가 세례받는, 탁 세례받을 때 말은 안 하지만 여러분, 내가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입니다. 딱 앉아가지고 세례받을 때 말은 안 해도 돼요. 그냥 아멘 하면 돼요. 근데 내가 세례받은 딱 순간 내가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살 겁니다. 나는 이제 영적으로 살 겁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살 겁니다. 나는 이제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사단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이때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이 세례받을 때 하나님이 우편에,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서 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와, 그러니까 그러면요, 증인되는 거예요. 치유되고 여러분 회복되고 증인되는 거예요. 증인 아시겠습니까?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뭐예요? 오늘 성찬합니다. 성찬. 물론 떡과 포도주로 성찬을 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기념하라. 그래서 기념설입니다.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주면서 이것은 내 살이고 이것은 내 피니 세상 끝날 때까지 이걸 기념하라. 그러니까 오늘 떡을 먹고 난 포도주를 먹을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살을 찢기셔서 죽으셔서 나의 죄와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셨음을 믿고 감사하면서 이걸 기념하는 거예요. 세례도 확실하게 기념하는 거지만 이 성찬하면서 아, 이거 먹으면서 야, 그렇구나. 에? 뭘 하라, 하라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예. 세례도 우리가 해갖고 이제 선포하는 거지만 예수님은 하라는 게 뭐냐? 성찬. 예수님이 하라는 건 성찬이에요. 다른 건 뭐, 뭐 열심히 해라, 최선을 다해라 그런 적 없다니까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나를 위해 살과 피를 흘리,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흘리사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셨음을 기억하면서 기념하는 것입니다. 떡과 포도주가 들어갈 때 이것이 나의 살이 되고 나의 피가 되고 피가 되어서 어떻게 해요? 나를 살리는, 예, 나를 살리는 축복된 성찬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알겠어요? 예. 그래서 이걸 통해서 여러분이 치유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이걸 통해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 축복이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이 시간에 어마어마한 축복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어, 한 주간, 한 주간 할 게 뭐냐? 수장절의 이 축복. 간단히 말하면 이게 있죠? 나는 천국 백성이라는 이 비밀을 가지고 감사가 최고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세례하고 그 다음에 성찬식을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최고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속해 있는 모든 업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최고의 감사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